안녕하세요. 행복청과 유튜브입니다. 우리 예쁜 아가씨가 오셨는데요. 아, 보리쌀을 보고 콩을 보더니 촉감놀이를 하고 싶은가 봐요. 그래서 제가 이것 좀 하라고 했어요. 근데 뭐 이거 하라고 해서 또 한때지 내년엔 또 안 해요. 우리 뭐 연예인 좋아하면 한참 좋아하잖아요. 그러다 또 나중엔 또 실증 나듯이 애기들도 다 똑같아요.
뭔 말인지.
어, 애기들은 모르지.
물 좀 갖다 줘. 보리쌀 좀 씻으라고.
<laughs> 아유, 이게 이제 촉감이 부드럽고 그러니까 애들이 좋은 거예요. 근데 애기 때부터 막 하지 말라 하지 말라면 큰 사람이 못 돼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내년에는 하라고 나네. 괜찮아 언니 섞어도 상관없어. 아이고 섞는 것도 잘하네. 아이고 한 바가지를 섞어야 엄마가 사는데. <laughs> 어떤 예, 예, 감사합니다. 행복청. 아이고 잘하네.
분무대기 9,000원 가져가세요.
어. 아니 섞어.
빵보다 더 맛있어요.
제자리에 놔, 제자리에 놔.
아니야 이제 언니 이렇게 섞으면 이제 한 바가지를 사 부모가. <laughs> 내비다 살아가라. <laughs> 잘하고 있어요. 아주 잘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얼굴을 봐야지. 할머니 봐봐.
뿌이 한번 해줘.
빠이 뿌이 봐봐. 할머니 얼굴 봐야지. 유튜브 찍으니까 봐봐 얼굴을 봐봐. 봐봐 할머니 이거 이제 할머니 못하게 한다 그러면 할머니 얼굴 봐야지 한번. 할머니 얼굴 봐. 할머니 얼굴. 아이고 이뻐라. 짱짱짱.